하나님께서 가정을 세우셔서 이루시고자 하는 계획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알게 하시기 위한 것입니다. 가정의 목표가 나 자신의 행복이라고 생각하는 가족들은 행복하지 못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도리어 하나님을 아는 것을 목표로 하는 가정은 가정 모두가 행복에 이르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것은 사랑을 통해서입니다. 인간의 본능적이고 이기적인 사랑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 우리를 창조하시며 죄 가운데 있는 우리를 구속하시기 위하여 그 아들을 내어주신 자기 희생의 사랑, 헌신의 사랑, 자기를 포기하고 내어주신 그 사랑, 그 사랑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을 알게 됩니다. 도리어 우리는 가정을 통해서 우리의 연약함, 허물, 단점, 부족함을 처절히 깨닫습니다. 거울 앞에 선 모습처럼 우리는 가족 생활을 통하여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 얼마나 허물이 많은 부족한 존재인지를 깨닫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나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부어지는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렇게 가정의 중심에 하나님의 사랑이 있을 때 그 가정은 다시 살아나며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 오늘 호세아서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그 사랑을 다시 깨닫기를 원합니다. 호세아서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알려주심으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게 하시기 위한 책입니다. 하나님께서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 음란한 고멜이라는 여인을 아내로 맞이하라고 말씀하셨고, 그 아내를 포기하지 않도록 말씀하셨고, 끊임없이 끊임없이 남편을 또 배신하고 떠나는 고멜을 또다시 또다시 아내로 다시 맞이하라는 명령을 주십니다. 왜 호세아라는 한 사람에게 이처럼 고통스러운 일을 명령하시는 것일까요? 그것은 호세아를 괴롭히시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인간은 하나님을 배반하였고 하나님을 떠났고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음란한 자처럼 섬겼지만 하나님은 인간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붙드시며 여전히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에게 알려주기 위해서입니다. 호세아 선지자는 오늘 말씀을 통해 호소합니다. 우리가 다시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를 알자. 여호와를 힘써 알자. 그분을 알기 위해 전심전력하자.
여호와 하나님이 어떤 분이기에 그분께로 돌아가자고 말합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어떤 분이기에 그분을 알자고 호소합니까? 그분은 우리의 죄와 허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보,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버리지 아니하시고 우리와의 관계를 끊지 않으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시기에 우리가 그분께로 돌아갈 수 있으며 그 사랑을 할 때 우리에게 회복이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가정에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이 사랑입니다. 가정의 생명은 이 하나님의 사랑에 있습니다. 가정의 회복도 이 사랑에 되돌아가는 것에 있습니다. 가정의 축복은 바로 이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아는 데 있습니다. 가정의 목표는 바로 이 하나님을 알아가는 데 있어야 합니다. 그때 가정은 행복합니다. 가족 구성원 한 사람 한 사람이 내가 행복해야 된다고 생각할 때 안타깝게도 자신은 물론 모두가 행복에 이르지 않고 도리어 불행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가정도 호세아 선지자가 겪었던 고통만큼은 고통스럽지 않았을 겁니다. 자신을 끊임없이 배신하는 고멜을 아내로 맞이해야 하는 이 호세아의 고통. 그러나 호세아의 모든 고통도 하나님 아버지의 고통만큼 고통스럽지는 않았을 겁니다. 자신을 불신하고 배신하고 타락한 인간들을 위해서 그 사랑을 부어주시며 자기 아들을 내어주시기까지 사랑하시는 아버지의 사랑만큼 고통스럽지는 않았을 겁니다. 그러므로 참된 사랑에는 고통을 감당하며 희생하며 이기는 그 인내가 있으며 그 고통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 안에 녹아져서 은혜로 흘러가게 됩니다. 바로 이 사랑이 가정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이 사랑을 설명하기 위해 구약 히브리어에서 사용한 단어가 헤세드라는 단어입니다. 구약에서 하나님의 이 사랑을 설명하기 위한 여러 단어들이 있지만 특별히 이 사랑을 설명하는 단어가 헤세드입니다. 영어 성경들에서는 이 단어를 단순히 러브, 사랑이라고 번역하는 번역도 있지만 여러 수식어를 통해서 이 의미, 풍성한 의미를 설명하기 위해 노력해 왔습니다. 어떤 번역은 kind라는 단어를 붙여서 loving kindness다. 우리말로 인애, 인자 이렇게 번역된 단어들이죠. 어떤 번역본은 실패하지 않는 사랑, unfailing love다. 어떤 단어는 결코 무너지지 않는 견고한 사랑이다, steadfast love다. 이런 수식어를 붙여야만 이해되는 단어가 바로 헤세드입니다.
그냥 사랑이 아니고 그 사랑은 포기하지 않는 사랑, 물러서지 않는 사랑, 무너지지 않는 사랑, 실패하지 않는 사랑, 포기하지 않는 사랑, 어떠한 고통 속에서도 견디고 인내하는 사랑, 그 사랑이 바로 헤세드의 사랑이죠. 이 사랑을 우리가 가장 먼저 어디서 경험합니까? 부모님의 사랑을 통해 경험하죠. 자녀를 향한 부모님의 사랑은 바로 헤세드의 사랑을 가장 잘 닮은 사랑입니다. 하나님께서 한 영혼 한 영혼을 세상에 보내실 때 부모의 이 헤세드 가운데 자라게 하신 것, 그것이 바로 가정의 기초가 헤세드이기 때문이에요. 우리의 영혼에 가장 필요한 것, 바로 하나님 안에 있는 이 헤세드의 사랑이기 때문이죠. 바로 가정의 목적은 바로 이 헤세드의 사랑을 통해 하나님을 깊이 알아가는 것이 되어야 합니다. 이 헤세드의 사랑은 첫째로 허물과 죄를 은혜로 용서하는 사랑입니다. 가정 안에 서로의 허물과 죄를 은혜 가운데 용서하는 사랑이 흘러가야 하는 것이죠. 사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고통스러워 하시는 말씀이 나옵니다. 육 장 사 절의 말씀, 에브라임아 내가 네게 어떻게 할까? 유다야 내가 네게 어떻게 할까? 너희 인애는 아침 구름과 같고 금방 사라지는 새벽 이슬과 같다. 하나님께서 고통스러워 하시는 것은 하나님께 대한 인간의 사랑이 아침에 있다 쉬 없어지는 아침 구름처럼 새벽 이슬처럼 쉽게 사라지고 변질되기 때문입니다. 인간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 소망, 사랑을 그렇게 쉽게 바꾸어 버리지만 하나님은 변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배신한 인간들을 배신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버린 인간들을 버리지 아니하십니다. 하나님은 믿을 수 없는 인간들을 끝까지 믿음을 가지고 대해 주십니다. 그것이 헤세드의 사랑입니다. 어떻게 그것이 가능할까요? 호세아 육 장 삼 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가 오시는 것은 새벽이 오는 것처럼 분명하다. 그는 마치 비처럼, 마치 땅을 적시는 봄비처럼 우리에게 오실 것이다. 새벽이 어둠을 걷어내고 새벽빛으로 임하는 것처럼 그렇게 우리에게 변함없이 임한다는 것입니다. 또 그 당시 팔레스타인에서 일정하게 내리는 봄비처럼 하나님은 일정한 비처럼 우리에게 임하신다. 아침에 떠오르는 태양 그리고 새벽빛은 우리가 당연히 자연이 그렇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작동하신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아침마다 우리를 비추는 새벽빛은 아침마다 새롭게 출발할 수 있도록 우리를 매일매일 은혜로 용서하고 계신 하나님의 헤세드 때문에 우리에게 비추는 것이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비치는 이 단비는 우리의 죄와 허물을 끊임없이 용서하고 기다리고 계신 하나님의 헤세드 때문에 주어지는 것이라는 겁니다. 당연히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아침마다 비치는 새벽빛, 우리에게 주어지는 단비가 하나님의 은혜 용서의 산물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용서하고 기다리고 계시며 우리에게 회복을 기다리시며 우리가 그 사랑을 알기를 기다리시며 그 사랑을 누리기를 원하시는 거죠. 이처럼 우리의 가정 안에도 어두운 안개와 어둠을 뚫고 오는 새벽빛처럼, 단비처럼 회복을 가져다주는 이 은혜의 용서가 흘러가야 한다는 거죠. 하루 동안 우리의 마음속에 가족 간의 불편한 마음과 문제가 있을지라도 새로운 아침을 맞이할 때 새로운 시작을 허락하시는 새벽빛처럼 그 새벽의 빛이 비치기 전까지 서로 용서하고 화해하고 그리고 회개하고 죄를 고백하고 서로 회복하는 그런 가정이 되어야 한다. 혹 부부간에 서로 다투더라도 새벽빛이 임하기 전까지는 해결하십시오. 새벽에 그 빛이 비칠 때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로 새로운 날을 허락하시듯이 서로에게 그렇게 용서로 새로운 출발을 할 수 있도록 은혜로 용서하는 사랑, 그것이 바로 헤세드의 사랑입니다. 둘째, 헤세드의 사랑은 서로의 차이를 수용하고 감사하는 사랑입니다. 가족 간에 일어나는 갈등의 대부분은 옳고 그름의 문제보다도 서로의 차이를 받아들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서로 차이가 있다는 것을 발견하기까지도 새로 때로 오랜 시간이 걸리죠. 그리고 서로의 차이를 분명하게 발견했다면 이제 수용할 뿐만 아니라 감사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것이 헤세드라는 거죠. 서로의 차이를 받아들이지 못할 때 그것은 서로의 문제가 아니라 서로 다르게 창조하신 하나님께 대하여 대항하는 것이다. 창조주 하나님과의 관계 문제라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를 서로 다르게 창조하시고 서로 차이가 있는 존재로 창조하심으로써 하나님은 영광 받으시기 때문입니다. 나와 다른 차이가 가족 간에 단결될 때 이렇게 다를 수 있느냐라고 해서 그것 때문에 마음의 분노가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다를 수가 있는가라는 차이 때문에 하나님의 창조하심을 찬양해야 하고 하나님께 감사해야 된다는 거죠. 생각해보면 서로 다른 차이 때문에 때로 불편함을 느껴서 마음에 어떤 앙금이 쌓이는 경우가 더 많지 않습니까? 서로 차이가 있을 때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런 경험이 얼마나 있었을까요?
이제 오늘 이번 주일을 통해서 서로 차이가 발견될 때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다르게 창조하신 하나님 놀랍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저희 가족만 봐도 제, 저와 제 아내가 다른 점이 참 많죠. 뭐 남자와 여자의 근본적인 차이뿐만이 아니라 저는 이렇게 좀 주변이 어지러워 있으면 굉장히 불안하고 불편해요. 근데 아내는 전혀 불편하지 않아요. 저희 딸은 항상 방이 정돈돼 있어요. 그래서 제가 가끔 좀 심란하면 딸 방에 들어가면 정신이 이렇게 힐링이 되는, 아들 방에 들어가면 제대로 제 위치에 있는 게 없죠. 외출하고 나가면 폭탄 맞은 집 같은 분위기. 저는 시간이 빠르건 늦건 항상 넓은 길을 좋아하는 거죠. 내 아내는 넓냐 이게 좁냐가 아니라 빠른 길이냐 아니냐, 기준이 다른 거죠. 저는 마음이 힘들면 침묵 모드로 오랫동안 있어야 돼요. 제 아내는 말을 해야 돼요. 그게 얼마나 다릅니까? 저뿐만입니까? 대부분 그럴 거예요. 우리 한국 남자들은 기분이 나쁘면 말을 안 하는, 침묵 속에 좀 있어야 되는 거죠. 여성은 말을 해서 해결해야 되는 거죠. 이 다름이 사실은 갈등의 원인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는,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생각하게 하는, 하나님이 우리를 다르게 창조하심으로 내가 주인이 되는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인 되시는 세상을 만들어 가신다는 거죠. 차이가 옳고 그름이 아니라 수용하고 감사할 때 놀랍게 우리가 헤세드를 경험하게 된다는 영적 훈련장입니다. 모든 학자들, 심리학자들, 상담학자들이 공통적으로 지적하는 것은 한 인간의 영혼의 행복을 느끼기 위해서는 이 두 가지가 반드시 있어야 된다. 그것은 하나는 안정감, 시큐리티와 또 하나는 중요감, significance. 안정감은 내가 받아들여지고 있다는 느낌이고, 중요감은 내가 다른 사람에게 어떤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느낌. 이 두 가지가 형성되어야 되는 것이 가정이죠. 그런데 부모가 만일 자녀가 부모와 다르다, 차이가 있다, 부모의 기대만큼 못 미친다, 아니 다른 쪽으로 간다고 하여 그것을 정죄하고 받아들이지 않을 때 이 두 가지가 심각하게 파괴되는 거예요. 내가 받아들여지고 있지 않다는 느낌, 불완전함을 느끼고, 또 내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지 못해서 마땅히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역할을 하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차이를 받아들이지 않을 때 이 안정감과 중요감이 파괴되는 거예요. 서로의 차이를 수용해주고 도리어 감사할 때 놀랍게도 우리의 영혼은 안정감을 느끼며 중요감을 느낌으로 이 사회 속에 건강한 삶을 살게 됩니다. 그러나 혹 이것이 파괴됐을지라도, 가정 안에서 이것이 무너졌을지라도 놀라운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로 받아들여 주시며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우리를 사용하기 원하시는 이 안전감과 중요감, 이 두 가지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 안에서는 온전히 회복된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마지막 말씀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는 끊을 수 없느니라. No separation. 완전히 분리가 일어나지 않는다. 절대로 일어나지 않는다. 이거보다도 안전한 게 어디 있습니까? 또한 하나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 역사하기 원하시는 그 놀라운 소중한 중요한 삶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기 때문이죠. 헤세드의 사랑입니다. 우리의 가정 안에 이 헤세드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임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셋째는 언약에 신실하게 헌신하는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모든 이 헤세드를 설명할 때는 항상 언약에 신실한 하나님의 사랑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가정은 하나님 앞에서 맺은 가장 심오한 언약 위에 세워집니다. 피조물들 중에 오직 인간만이 언약을 맺을 수 있고 인간만이 언약을 지킬 수 있고, 이 언약을 지킬 때 인간은 가장 자유를 경험하는 거예요. 내가 자유를 누리지 못하고 있다. 그것은 어떤 제약이 있기 때문이 아니라 내가 지켜야 될 언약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내가 지켜야 될 언약을 지키지 않고 내가 가정 안에 사회 안에 지켜야 될 언약을 지키지 않을 때 우리의 삶은 자유를 누리지 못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남편을 버리고 끊임없이 다른 남자에게로 가는 고멜을 왜 호세아에게 포기하지 말고 계속해서 다시 받아들이라고 말씀합니까? 고멜은 언약을 어겼지만 호세아 너는 그 언약에 신실한 헤세드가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바로 그러한 헤세드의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인간은 아담처럼 아담 안에서 하나님과의 언약을 끊임없이 깨뜨리지만 하나님은 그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시고 인간을 창조하실 때 맺으신 언약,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고 계시다는 거죠.
인간은 끊임없이 언약을 깨뜨리지만 하나님은 신실하게 지키십니다. 그 절정이 십자가입니다. 십자가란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언약을 깨뜨린 인간이 그 언약을 파기한 대가로 지불해야 될 죽음을 하나님께서 그 아들 안에서 직접 담당하신 사건이 십자가입니다. 언약을 지키기 위해서. 구약의 고대 근동 지방의 언약을 맺는 그 언약 체결 의식은 동물을 쪼개놓고 그 피가 절절 흐르는 동물의 몸을 두 토막을 내어놓고 서로 지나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실 때 창세기 십오 장에 보면 이 제물을 토막으로 내놓고 그 사이로 지나가는데 타는 횃불이 지나갔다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그 언약을 지키겠다고 서약하신 거예요. 구약의 수많은 제사 가운데 제물이 죽여져야 되는 것, 그것은 언약을 지키지 않았을 때 요구되는 희생의 증거물이었던 겁니다. 하나님 앞에 언약을 파기한 인간들은 죽어야만, 그 희생의 대가를 치러야만 하는데, 하나님은 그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시기 위해서, 그 언약을 보존하시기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대속제물로 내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와의 언약을 지키신 거예요. 그리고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호세아 이 장 십구 절 이십 절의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나를 위해 너와 영원히 혼약을 맺고 내가 의로움과 정의로 또 인애와 긍휼로 혼약을 맺을 것이다. 내가 나를 위해 진실로 혼약을 맺을 것이다. 그러면 너는 여호와를 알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서 우리와 영원한 혼약을 맺으십니다. 결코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우리의 영원한 남편이 되시는 언약으로 우리를 하나님과 묶으신 겁니다. 이 언약의 신실한 사랑이 바로 가정 안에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언약으로 세워진 그 가정에 그 언약을 지킴으로 사랑이, 헤세드의 사랑이 흘러가는 거예요. 사랑의 언약을 지킨다고 말하는 것은 틀린 말입니다. 언약을 지킴으로 그 사랑이 샘솟아 오르는 것입니다. 때로 언약을 지키지 않고 금지된 일을 행하며 때로 어떤 경험하는 그 무엇이 어떤 감정을 사랑으로 착각하는 것, 그것은 언약을 깨트림으로 엄청난 자유를 잃어버리고 행복을 잃어버리고 불행한 삶으로 나아가는 거죠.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는 것, 그것이 헤세드의 사랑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언약을 지키기 위해 어떠한 대가도 치를 수 있는 것입니다. 유명한 작가이자 목회자 헨리 클라우드 박사의 말입니다.
사랑은 다른 사람들이 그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든 없든 상관없이 그 사람을 위해 가장 좋은 것을 구하는 모습으로 나타난다. 자신의 이기적인 필요와 갈망보다 다른 사람을 더 우선시하는 것이다. 희생하고 나눠주고 고통받는 것이다. 오랫동안 언약을 지키기 위해 상처와 폭풍우를 견뎌내는 것이다. 헤세드의 사랑은 언약을 지키기 위해 상처와 폭풍우를 견뎌내는 것입니다. 호세아가 고멜을 품을 때 그 상처와 폭풍을 견뎌냈듯이 하나님은 그보다 더 큰 상처와 폭풍을 견디시며 영원히 우리와 언약을 맺으셨다. 이 사랑이 가정을 살립니다. 기독교 역사상 하나님의 사랑을 가장 깊이 경험하고 나눈 분 중에 한 분은 잔느 귀용이라는 프랑스 여인입니다. 그분이 하나님의 사랑을 가장 깊이 경험하였던 이유는 역설적으로 그가 시댁으로부터 가장 큰 고통과 핍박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사랑이 가득한 가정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할 수 있지만 정반대로 가장 핍박을 주고 고통을 주는 가정을 통해서도 우리는 넘치는 하나님의 헤세드 사랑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 사람이 잔느 귀용이에요. 잔느 귀용은 루이 십사 세 때 프랑스의 부유한 귀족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태어난 이후부터 어머니가 딸을 좋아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머니로부터도 상처를 받고 자랐습니다. 이제 자라나서 많은 남자들이 이 외모가 아름다운 귀용과 결혼하기 원하는 사람들이 있었지만 그녀의 부모는 어떤 이유이든지 인지 스물두 살 연상인 사업가와 결혼을 시켰죠. 귀용과 아무 상의도 없이 결혼식 전날까지, 며칠 전까지도 얼굴도 보지 못한 사람과 결혼을 시킨 거예요. 오늘날에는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그러나 루이 십사 세, 십칠 세기의 프랑스라고 생각을 하시고 받아들이면 되겠습니다. 결혼식을 마치고 도착한 시댁은 바로 그녀의 지옥이었어요. 초상집이었어요. 귀족적인 분위기 속에서 살았던 이 잔느 귀용이 예의라고는 전혀 찾아볼 수 없는 무례한 그런 가정 속에 살아야만 했던 것입니다. 시어머니는 귀용을 매사에 결점을 들추고 비난하고 모욕하는 언행을 일삼았습니다. 시어머니로부터 들었던 몇 개의 말, 이 자서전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시어머니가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누군가에 의하여 바꿔치기 된 아기였을 것이 분명해. 너희 부모님이나 형제들과 전혀 다른 것을 보면 알 수 있어. 네 마음속에는 분명히 악한 영이 들어있어.
너가 이 집에 오기 전에는 이런 일이 없었어. 너가 온 후부터 우리 집안이 점점 불행해지고 있어. 이런 말들로 끊임없이 모욕하고 비난하고 저주했습니다. 남편은 아내를 보호해주지 않았습니다. 시어머니의 고통받는 것을 알면서도 보호해주지 않고 도리어 난폭하게 대했습니다. 게다가 시어머니는 자신의 하녀를 귀용에게 붙여놓아 항상 감시하게 했어요. 하녀는 시어머니 말만 듣기에 귀용을 무시하고 반항하고 괴롭히기까지 했습니다. 그것이 전부가 아니었습니다. 결혼한 지 얼마 되지 않은 남편이 몸이 아파 병간호를 해야 했습니다. 남편 병간호하랴 시어머니의 핍박, 하녀의 괴롭힘, 이 귀용이 천연두에 걸려서 죽어갈 때에도 시어머니가 고쳐줄 생각도 하지 않았어요. 의사가 와서 시어머니를 야단칠 정도로 그렇게 며느리를 괴롭히고 저주했습니다. 누가 봐도 이 정도면 시댁을 뛰쳐나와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어느 날 잔느 귀용은 친정을 잠시 방문하였을 때 한 수도사를 만나게 되고 수도사가 전해준 그 말씀 속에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됩니다. 아가서 일 장 삼 절의 말씀에 내 이름이 향기로워 아름답다. 내 이름이 쏟은 향기름 같다. 이 말씀 안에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되었어요. 그렇게 지옥과 같은 이 시댁의 환경 속에서 놀랍게도 잔느 귀용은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경험하고 모든 상처가 단순간에 치유되는 경험을 합니다. 밤새도록 이 하나님의 사랑을 묵상합니다. 그녀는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달콤한 기름처럼 제게 흘러넘쳤습니다. 그리고 남은 자아를 다 태우는 불꽃으로 타올랐습니다. 그때부터 귀용은 변하기 시작했어요. 남편 병수발들고 자신을 괴롭히는 시어머니에 대하여 대하는 모든 것들이 이제는 인간적인 어떤 감정이 아니라 그 안에 임한 헤세드의 사랑으로 넘쳐 흐르니 남편을 병수발을 드는 것을 죽게 하듯 할 수 있게 된 거예요. 여러분, 그 정도 심각하게 대하고 핍박하는 그런 가정에 대해서 무엇을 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겠습니까? 인간적으로는 그 집을 나와야 되겠죠. 나올 뿐만 아니라 저주하며 나와야겠죠. 그러나 귀용의 마음속에 임한 하나님의 헤세드의 사랑, 마치 고멜을 다시 맞이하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호세아에게 명령하신 하나님, 인간으로 봤던 수많은 불신과 그리고 배반과 하나님께 대한 타락에도 불구하고 인간을 포기하지 아니하시는 헤세드의 사랑으로 잔느 귀용은 풍성하게 흘러넘쳤던 거예요. 스물여덟 살 때 남편과 사별한 이후에 평생을 하나님과 동행할 것을 소원하고 칠십 세 이르기까지 그런 하나님의 이 순전한 사랑을 체험하고 전하는 사람으로 살았습니다.
최악의 가정에서 그는 헤세드의 사랑으로 승리했던 거예요. 승리 정도가 아니라 그는 넘치는 사랑을 경험하였던 것입니다. 이 시댁의 죄와 허물을 은혜로 용서할 수 있게 되었어요. 차이를 수용하고 감사할 뿐만 아니라 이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는 하나님의 헤세드의 사랑으로 승리할 수 있었던 겁니다. 하나님이 가정을 통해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치십니까? 하나님을 알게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헤세드 사랑을 우리에게 체험하게 하시는 겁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을 알게 되며 우리를 영원한 언약으로 초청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거하게 됩니다. 그 헤세드가 우리를 행복하게 해주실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죄와 허물로 상처 가운데 살아가는 저희들의 인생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헤세드로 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헤세드의 사랑이 우리의 가정을 움직이게 하시고 우리의 가정 가운데 임하여 주셔서 모든 죄와 허물과 상처를 치유하고 참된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가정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